오른발 앞에 옆에 뒤에 옆에 앞에 다섯 번 찍어주고 오른발 옆으로 왼발 뒤 오른발 옆으로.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왼발 앞, 옆, 뒤, 옆, 앞 다섯 번 찍어주기. 왼발 옆으로 오른발 뒤 왼발 옆으로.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Forward shuffle 오왼 오 왼 오 왼. 오른발 앞으로 스텝 하면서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 오른발 앞으로 스텝하면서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카운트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앞으로. 어깨를 흔들면서 오른발 옆으로 왼발 천천히 모아주기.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풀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태그 동작 오른발 옆 왼발 찍고 왼발 옆 오른발 찍기.
결혼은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